시우자묘 이렇게 돼 있어요. 이거 지우고, 에, 생부공합 시우자묘라 이렇게 돼 있는데, <clears throat> 육효를 칠 때는 그 점사가 있고 그 주제가 있죠. 항상 육효는 <clears throat> 육효는 뭐냐면 저기에요. 저 주제가 있어야 되고 주제에 따라 용신은 다 틀리다 이거죠. 주역점을 치면은 주제가 따로 있는 게 아니라 그 점을 보고 거기에서 알고자 하는 걸 갖다가 자, 자기 힌트를 얻어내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 주역이라는 건 참 그 고수들이 치면 굉장한 그 내공이 있어가지고 그 한 개, 한 개만 봐가지고 상황 설명을 다 해요. 주역 잘 치는 사람 엄청 잘 쳐요. 옛날에 저 정약용 선생 같은 경우도 주역의 대가예요, 그 양반. 그래서 지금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는 걸 딱 볼 때 주역 괘상을 딱 뽑고서 그 사람은 판단했다는 거죠. 이, 퇴계 이황, 이율곡 전부 주역의 대가들이에요. 그리고 저 토정비결 쓴 그 토정 이지함 선생 있죠?
네.
그 양반도 뭐 거의 음양학의 대가고, 그 서경덕이라고 아시죠? 서화담? 그 양반이 그 귀신도 울고 갈 정도의 그, 그만큼 도력이 있었다 그래요. 그러니까 토정 이지함 선생이 쉽게 말하면 저 누구 누구 라인 누구 라인 그러잖아요.
음,
왜?
네.
규라인 무슨 뭐 <laughs> 서화담 라인이에요.
음,
이, 저 이지함 선생이 그 문화에 가서 배운 거예요.
음,
<clears throat> 그래가지고 어, 그 뭐야 저 <clears throat> 서화담 선생이 그 음양학의 대가하고 그만큼 에, 지금으로 치면은 저 박도사 있잖아요. 박도사는 저리 가라였을 것 같아. <laughs> 그 서화담 선생이. 박도사가 그런 기, 그런 관법으로 이 사주를 본 거예요. 그래가지고 저 이, 이지함 선생이 이제 거기 문화에서 배워가지고 토정비결을 쓴 건데, 그거는 굉장히 좀 단순화시키고 간단하게 예, 뽑아서 이제 볼 수 있게 해놨죠. 잘 안 맞더라고, 근데.
거의 안 맞다고 봐요.
예. 근데 안 맞다고 보는데 그 시대에 이 양반은 뭐냐면 희망을 주기 위해서 긍정적인 글을 많이 남긴 거고, 경계에 글을 올리는 거는 한 사십 퍼센트, 희망적인 얘기 육십 퍼센트 그렇게 했다더라고요. 왜냐하면 일반 대중들한테 희망을,
그, 그 글이 다 한문수로 이렇게 한 거를 풀어낸 거잖아요.
예.
그 말 자체가 약간 뜬구름 잡는 말 같이 써놔서
이제 그런 식의 표현을 할 수밖에 없을 때가 많죠. 너 죽을 거야 그럴 수는 없잖아요.
전부 들이마시라고.
그러니까 너 죽을 거야 그렇게 못 쓰고 호숫가에 내온 아기와 같으니 이런 식으로 해놓은 거야. 조심해라 이거지. <laughs>
음,
하여간 그, 그 양반이 뭐냐면은 그 신동이라고 소문이 났을 때 그 외갓집을 자주 갔는데 <clears throat> 빨리 대피해라 그러더래요. 이 토정 선생이. 그 할 외갓집에 가서. 그래가지고 얘가 하도 그냥 막 진지하게 얘기하니까 아이 그래 알았다 그러고 대피했는데 넘친 거야 저기 파도가. 그래가지고 말 들은 사람은 살아남고 절반은 다 죽었다 그러더라고. 그래서 신동이 났네 그랬대요 그 동네에서. 아, 이, 이지함 신동이 났다 그랬더니 누구 어떻게 알았냐 그랬더니 얘 귀신인 줄 알았다는 거지. 아니 관찰을 해보니까 그런 증후가 나타나니까 물이 넘치더라 해가지고 관찰력으로 했다고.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우리가 보면은 이 관찰력에서 놓쳐가지고 모르는 게 대부분이에요.
맞아요.
음. 박도사도 마, 마찬가지로 어떻게 알았냐 그랬더니 귀신이 와서 알려주더냐 그랬더니 아니다 이건 격물치지라 그러더래요. 자연을 관찰하고 또 관찰해보니까 알겠더라 이거. 그래서 나도 좀 그거 좀 어떻게 알아보려고 좀 몰두해보는데 <laughs> 잘 안 되더라고.
아니, 근데
<clears throat>
그런 거 느껴지잖아요, 얘가. 아, 그, 딱
느껴지는 것도 있지만은 그 박도사나 이런 사람들은 돌아가는 저걸 보고 저걸 갖다 다 대입을 시킨 거예요.
아, 그렇게까지는 못하는데 저는 그냥 저, 제 생활에 관련된 거나 좀 친한 사람들, 그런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을 하잖아요. 그러면은 이렇게 뭐가 생각이 떠오르고 이렇게 그런 게 조금 있어요. 어떨 것이라는 느낌.
음. <clears throat> 어떤 그런 느낌도 느낌인데 이제 자연을 보고 바로 그 알았다는 거예요. 박도사는 관찰력으로.
그거까지는 안 되고 그냥 내가 관련된 것들에 대해서는 뭔가 이렇게 생각하면은 그런 일이
박도사는 보면 사주에 저희가 있어요. 해수. 그 양반이 돼지띠거든요. 그 해수가 있다는 거는 도문이 있다는 거예요. 도문. 귀신으로 통하는.
그래서 너도 뭔가 다.
음, 그러니까 그런 감이 발달했다고 볼 수 있죠. 그것도. 자, 생부공합 시우자묘라는 건 뭐냐면은 <clears throat> 생한다는 것은 내가 금기운이 수기운을 생하고 토기운이 금기운을 생하는 거죠. 에, 그 다음에 불하는 것은 목기운이 목기운으로, 인인데 묘로 가고 묘인데 인으로 가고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그런 게 이제 부, 생한다는 건 생하는 거고 부한다는 거는 이제 이렇게 힘이 된다는 거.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공망하고 뭐 합하고 뭐 이런 거가 되는 거거든요. 그러면 쭉 얘기를 하면은 <clears throat> 예, 거기 일, 이거 있는 대로 읽어볼게요. 한번. 용신이 휴수할 때 예, 생부공합이 되면 때맞춰 내리는 단비와 같다 그랬어요. 이것은 뭐냐면은 아까 얘기한 그 불급자 입지증이 그거의 보충적인 설명이라 이거죠. 생하고 부하고 합하고 뭐 이런 것은 뭐냐면은 때에 맞춰 내리는 비와 같다 이런 거예요. 그러니까 용신이 약해져서 당장 응기가 힘들 때 용신이 힘을 받는 응기일 또는 월, 그것을 응기 시기로 삼는다 이거죠. 그것이 생부공합 시우자묘다. 에, 그래서 현재 운이 약하다면 강한 때를 기다렸으면 된다. <clears throat> 거기에 이제 점을 한번 볼게요. 에, 사업점을 쳤는데 화풍정변, 화풍정변, 어, 풍지관이 됐나? 가만있어. 여기에는 어, 맞구나. 화풍정변 풍지관이 아니죠. 이렇게 되면은 화풍정변
그렇게 해서 써있 유액도 변한 거 아니에요? 유액도.
뇌풍왕이 되는 거예요. 잘못 저기 했다. 예. 화풍정변 뇌풍왕. <clears throat> 자, 이게 저 납갑이 어떻게 되죠? 훈목신축 축해유 이화기묘묘축해 유미사. 요것이 이렇게 에, 술로 바뀌어서 에, 친날은 신월 경오일 이렇게 됐는데 에, <clears throat> 자부재관이 어떻게 되죠? 이화해서 나오죠? 이화, 화산녀, 화풍정 세요가 되고 응요가 되고 그 다음에 손이 되고 관이 되고 재가 되고 재가 되고 손이 되고 형 그렇게 되죠. 에, 이걸 보면은 이 <clears throat> 재가 사업점이 되면 사업점이니까 요거와 요거 용신이 되죠. 이것이 지금 월에는 이제 진신됐죠. 에, 그리고 어, 공망이 인호술이니까 거의 공망, 이 공망, 여기 공망. <clears throat> 아유, 누가 누가 저기 저 국민의힘 표 찍으라고 카톡을 찍고 그래. 여기서 사업을 하면 되겠는가 이걸 본 거예요. 근데 월에 강하죠? 그리고 여기 저, 어, 이 형은 어떻게 돼 있어요? 퇴신돼 있죠. 퇴신돼 있죠. 오에. 그러면 형은 당장은, 당장은 안 된다는 걸 암시하죠. 그죠? 근데 어떻게 돼요? 여기에는 지금 어, 제가 진신돼 있고 강하다는 말이에요. 그리고 나도 강하고. 근데 공망이에요, 이거. 그러면 요런 형손들이 힘을 발하는 시기가 언제예요? <clears throat> 공망이 해공이 돼야 되겠죠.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생부공합 그랬잖아. 이 공망 든 건 어떻게 돼요?
공망 해공이 돼야 돼요. 그럼 술월달이나 해월달 요럴 때에 에, 이런 사업을 하면 잘 된다는 거 아니에요.
선생님, 근데 어, 소외가 공망인데 공망이 해공된다는 거를 두 달 쓰는 거예요?
예. 이게 뭐냐면은 이, 이걸 쳤을 때 이게 신월달이잖아요. 그러니까 언제 내가 개업을 할 건가를 물은 거거든요, 이게. 그러면 신유술해니까 유월달 해도 되겠지만은 해공이 돼야 내 마음이 움직일 거 아니에요. 이때까지는 내가 관을 가지고 있다는 걸 의심을 하는 거야. 될까 말까. 그러니까 이 사람이 결국에 여기 해공이 돼야 움직여요, 이런 것들은. 근데 재물은 강하잖아요. 해월달 되면 이 사람은 철학관을, 이게 철학관을 할 건가 물어본 거예요, 이게. 실제로 이때 해월달에 오픈을 해서 상당한, 음, 그, 잘 운영되는 철학관이 됐다는 거예요. 만약에 장사점을 쳤다 그래도 내가, 에, 이 사람이 이런 괘상을 뽑았는데 이게 관을 잡잖아요. 그럼 재물로부터는 생을 받아요, 이렇게. 근데 당장 안 움직여. 이런 사람이 굉장히 신중한 사람이에요. 내가 관을 잡는다는 것은 의심을 하는 거야. 과연 될까? 여기에서 이제 진신과 태신의 이런 논리를 몰라버리면 안 돼요. 여기에서 형은 태신돼서 입고돼 있고, 그리고 에, 재는 진신돼 있잖아요. 강하죠. 나도 강하죠. 근데 공망이잖아요. 근데 재로부터 생을 받고 있어요. 그러니까 뭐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것은 해공이 됐을 때 거기에 뭐냐면 공망, 그 다음에 부되고, 부가, 부라는 게 금이 금으, 금으로 됐다는 거, 도와준다는 거거든요. 네? 요것도 부로 볼 수가 있어요. 형이 부로 볼 수가 있는데 여기선 퇴신돼 있죠. 당장은 힘들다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. 당장은 돈이 안 된다. 근데 에, 형이 입고까지 돼 있어서 힘 못 쓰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럴 때는 술을, 술월달 아니면 해월달에 오픈하게 되면 이런 게 가시고 돈이 된다 이런 거죠. <clears throat> 이것이 바로 어, 생부공합 시우자묘. 에, 내가 용신이 약할 때, 공망에 빠졌을 때 언제 응기가 일어날 것이냐 그랬더니 해공이 됐을 때 되더라 이게.
월.
네. 거기서 생하고 부한다는 것은 직접 오행적으로 생하는 것이고, 부라는 것은 같은 오행적으로 힘이 되는 것이고, 그 다음에 공망이라는 것은 이렇게 공망된 걸 얘기하고, 합되는 거 있죠. 합. 합되는 것도 합이 해공 풀어질 때 되는 거예요. 예, 예를 들어서 합이 된다는 건 뭐냐면, 어, 요런 합이 되려면 뭐 어떻게 돼야 되지? 요런 거 있죠? 이렇게. 예, 사업을 내가 해도 될까요? 그러잖아요. 그러면은 묘축해 지금 사업을 해도 되는데 지금 그 뭐 오늘 쳤다고 쳐요. 좋죠. 합돼 있죠. 근데 근데 하면은 돈 된다는 건 알았다 이거예요. 어, 무조건 돈 돼. 여기에 이렇게 제로 축 맞는 거는 돈 많이 버는 거예요. 언제 할 거냐, 이게 언제. 그럴 때 뭐냐면 요것을 풀어주는 것, 요 칠일날도 돼요. 오월달, 미월달도 되고, 충할 때, 요, 저, 어, 합하는 건 뭐라 그래요? 그, 충할 때, 또는 이 동한 것은 합할 때라 그랬잖아요. 그러니까 여기서 몇 가지, 겨, 저, 원칙이 겹치는 거야. 동했으니 합할 때, 합했으니 충할 때. 그럼 어떻게 돼요? 오월이나 미월에 축일날, 오일날 이렇게 되는 거죠.
오월이나 미월.
그때 이, 날로 잡을 때 오, 자일날, 축일날. <clears throat>
날로.
그럴 때 오픈할 것이다. 그 여기에서 보면 또 희한하게도 <laughs> 예? 충 여기 가만히 있으니까 미일날도 되겠죠. 여기서는 내가 움직여야 되니까. 음기 잡을 때가 보면 서너 가지가 막 겹쳐요. 그 중에서 다, 다 나열할 수는 없고 오일날, 미일날, 축일날 요 정도 잡아주면 된다. 합한 것은 풀어야 되니까. 그게 바로 어, 생부공합 시우자묘다. 그래서 용신이 약할 때 요것은 이제 합한 것을 풀어주기 위해서 한 건데, 이게 이런 건 가능하죠. 예를 들어서 신월에 신월에 사일날 쳤다. <clears throat> 여기선 약하거든요.
그럼 신이, 저, 신월인데, 사월, <clears throat> 사월이 될 수는 없잖아요. 응? 이렇게 되면 좀 그러네. 이건 묘, 묘월로 하는 게 낫겠다. 월에는 극받고, 여기선 생받고 있잖아요. 그러면은 미월, 오월, 그러지 않으면 충화는 그, 오월, 미월에 에, 축일날, 자일날, 또는 여기가 저 사월로 돼 있잖아요. 사일로 돼 있잖아요. 그러지 않으면 여기서 힘받는 사월달 이렇게까지도 보고. 용신, 그러니까 저 음기 잡는 건 상당히 다양해요.
네, 너무 다양하고.
네. 그게 생부공합 시우자묘다 그래요. 그래서 한번 쭉 그거 위에부터 이제 읽어볼게요. <clears throat> 이러한 주제에 해당하는 육신을 용신이라고 하는데 용신에 대한 음기를 잡는 방법론이다. 그게 지금까지 쭉 얘기한 건데 이것은 불급자 익지 증리에 대한 보충적인 논리. 점사를 보는 데 있어서 월에 힘을 받지 못하고 일에 생부공합이 된다면 일에 해당하는 월이나 일의 음기가 된다. 이것은 바로 이걸 얘기하는 거예요. 일에 해당하는 거. 사월 달에 오픈하게 될 것이다. 네? 이런 식으로. 사월 달 중에도 이제 요거 충화는 축일날 아니면 오일날, 미일날 이렇게 잡아주는 거예요. <clears throat> 현재의 기운이 되는 월에 약하다고 하여 당장에 일이 이루어지지 않는 것은 아니며 훗날 일에 힘을 받거나 동요에 의해서, 의해서 힘을 받는다면 어, 일어나는 동요, 일, 월 이럴 때 일이 이루어진다. 이것이 바로 생부공합 시우자묘다 이렇게 봐요. 그래서 생부공합 시우자묘에 대한 그 개념은 다 설명이 됐어요. <clears throat>